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씻음 받기를 원해요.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니다. 찬송합시다. 찬송해요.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해요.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해요. 해요. 찬송. 아멘. 찬송합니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해요. 아멘 아멘. 앞에 흐르는 생명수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 다하여 찬송해요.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죄를 속하여 주신 주님 찬송해요. 사랑해요. 내 주께 회개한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아멘. 찬양해요. 내 죄를 속 지으신 주 이름 찬송합니다. 찬송해요. 주님 감사해요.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 때 천국의 날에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들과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담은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자기와 같은 형상을 가진 짝이 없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은 지켜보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미션을 하나 던져주죠. 일을 하나 딱 던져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였어요, 이것은. 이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들. 예, 그러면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란 말이에요. 흙으로 지으신. 예, 이것들을 이름을 어떻게 짓는지 다 보신 거예요. 일일이. 그 실수가 없는 그 많은 종류별로의 가축과 새들 다 지은 것을 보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나 아담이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자기와 같은 그 같은 형상, 예, 자기와 같은 형상이야 이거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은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죠. 사람과 같은 형상을 만들어 주셨다고. 아담의 것을 이용해서. 그 아담은 하나님의 것이었죠. 예, 그러니까 그 형상을 봤을 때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이 힘을, 위력을, 그 위엄을, 하나님의 같은 사랑을 알아야 돼요. 그러나 그것을 받지 않고 하와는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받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그것을 이미지하고 인생에서 그걸 나타내질 못했단 말이지. 오히려 마귀 귀신의 이 뱀의 형상을 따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거짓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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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이 굴레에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걸 가져야 돼요. 다른 것을 가지려고 하면 안 돼요. 나의 형상, 나의 것을 드러내는 것들은 다 힘이 있고 나중에는 뭐 이렇게 도움이 된 것 같지만 짝이 아닌 적 중에 적이 돼버려요. 적 중에 적. 잘 알아들어야 돼요. 그래서 나의 형상을 찾지 마세요, 여러분. 나의 형상은 별 볼 일 없어요. 사람이 바로 그걸 깨달아야 돼요. 바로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형상이 이미지화되고 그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걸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항상 의로워지고 항상 주님의 것을 가졌으니까 빛나는 거지. 빛나는 거야. 그래서 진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라니까요. 하나님 앞에도 사람 앞에도. 그러나 이 세상의 재미, 세상의 정욕, 세상의 이 형상을 가진 자들은 도와준 것 같지만 그게 너도 어려움을 주고 나도 어려움을 주고 모두가 어려움을 주는, 모두 속아버리는 그런 형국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해요. 어떤 형상을 가지느냐. 그게 다 지배하고 다스리고 동물이든 새들이든 물고기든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야 할 하나님의 형상이 이제는 그런 가축에게 우상숭배를 해버리고 공중의 새들, 바다의 모든 것들에게 우상숭배를 해버리고 거기에 코를 박아버리고 이런 인생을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져야 된다. 그게 진정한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가질 수 있게 만든, 도와줄 수 있는 진짜 형상 회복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도와줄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진정한 도움은 나와 같은 또한 이 세상의 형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걸 세상의 형상을 받으려고 파랑새를 찾는 그런 허무한 인생 되지 않고 하나님의 것을 찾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이 도리어 하나님의 쪽에서 우리의 형상회복, 아담의 불순종에 찌그러진 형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이젠 진짜 하나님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신랑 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진정한 짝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부활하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겨요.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겨요. 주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겨요.
영원하신 팔에
발에 크신 팔에 안기세. 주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겨요. 이로바라라 이신나라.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원하신 팔에 안겨 주의 팔에, 크신 팔에 안겨요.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오늘도 귀한 날, 축복의 날, 주님의 형상을 가지고 이 세상의 것을 가지지 않는, 또한 나 같은 것을 찾지 않는 하나님의 진정한 깊은 만남과 교제 속에 주님의 형상 회복 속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능력이 일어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힘, 그 형상이 들어올지어다.